핵심만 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. 왜냐고요? 우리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. 탑 세븐 JYP ENTERTAINMENT 구독자가 이천팔백삼십만 명입니다. 가장 인기 많았던 영상은 트와이스의 What is Love 뮤직비디오로 조회수가 무려 칠억 오천 회였습니다. 탑 육 보람튜브 브이로그 키즈 주제의 유튜브로 구독자가 삼천사십만 명입니다. 가장 인기 많았던 영상은 보람이의 아기 동생 돌보기 놀이이며 조회수는 무려 칠억 칠천 회였습니다. 탑 오 도나. 이번에도 키즈 주제의 유튜브로 구독자가 삼천이백만 명입니다. 가장 인기 많았던 영상은 니클립 왁스병 캔디 먹방 도나이며 조회수는 무려 십일억 회였습니다. 탑 사 SMTOWN 구독자가 삼천이백이십만 명입니다. 가장 인기 많았던 영상은 엑소의 Love Shot 뮤직비디오이며 조회수는 무려 오억 구천 회였습니다. 탑 삼 HYBE LABELS 탑 사와 구독자 갭이 큰데요. 구독자가 무려 칠천삼백오십만 명입니다. 가장 인기 많았던 영상은 비티에스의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입니다. 조회수가 십칠억 회가 나왔네요. 탑 투 BANGTANTV 드디어 나왔습니다. 비티에스 구독자 칠천육백구십만 명입니다. 가장 인기 많았던 영상은 비티에스의 모두 다 할 수 있어라는 영상입니다. 조회수가 삼억 칠천 회가 나왔네요. 자, 그렇다면 대망의 일 위는 어디일까요? 잠깐! 여러분, 제 채널 구독자는 지금 현재 오백십오 명입니다. 저도 좀 키워주세요. 여러분 바쁘니까 구독이나 좋아요 둘 중 하나만요. 오 초 시간 드리고 일 위 발표할 테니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. 영광의 탑 원 BLACKPINK. 언제 나오나 했더니 일 등이네요. 구독자 구천이백이십만 명입니다. 가장 인기 많았던 영상은 BLACKPINK의 뚜두뚜두 뮤직비디오 영상입니다. 조회수가 무려 이십일억 회가 나왔네요. 요즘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아이돌 중 하나인 BLACKPINK. 조만간 구독자 수가 대한민국 최초로 일억 명 돌파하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은 대한민국 구독자 탑 세븐 유튜브 채널을 알아보았는데요. 주목할 만한 특징은 탑 세븐 중 다섯 개가 케이팝 채널이었고요. 나머지 두 개는 키즈 채널이었습니다. 그럼 저는 무슨 채널? 이런.